반복합니다. 탑 관제소, 여기는 도심의 73호입니다. 아무도 없나요? 어떤 채널에도 응답이 없어요. 비상주파수까지요. 아, 대체 어떻게 된 거죠? 비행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? 잊어버리세요. 빨리 가요. 어서 움직이죠. 자발라, 아이코라, 케이드를 찾아야 해요. 기갑단이에요. 뭔가 이상하네요. 기갑단은 행성들을 파괴해서 행성계를 지배하는 거예요. 놈들이 원하는 게 뭐든 여기 최고의 도시인 게 분명해요.
여기는 사령관 자발라. 민간인들은 대피 지점으로, 수호자들은 광장으로 집결한다. 우리의
케이드!
이봐 너희들, 잠깐 기다려. 자발라는 광장에서 영웅놀이를 하고 있고, 나? 난 이 사건 배후의 인물하고 데이트 좀 하려고. 잠깐이면 될 거야.
여기다 워로. 내 무기고를 열어주겠다. 거기서부터는 길을 따라 격납고를 거쳐 광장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. 이 사람들 내가 지켜주겠어. 기갑단이 전쟁을 원하면 기꺼이 응해줘라.
대피명령 77 발효. 실제 상황입니다. 모든 민간인 여러분은 즉시 대피 지역으로 이동하십시오.
저 함선의 크기 좀 보세요. 놈들의 사령선이 분명해요.
좋아, 내 고스트가 계속 이 기갑단을 붉은 군단으로 표시하는데 아이코라, 뭐 좀 알아냈어?
소문만 무성하지만 기갑단의 정예 부대인 것 같네. 사령관에게 충성심이 높은.
오늘까지는 놈들은 오늘 수호자를 마주할 거야.
하지만 자발라님, 놈들이 여행자를 공격하고 있다고요.
여행자는 기다려야지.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시민들을 보호해야 하네. 이 붉은 군단은 잘 훈련돼 있고, 하지만 우리가 더 강하지. 모든 시민이 안전하게 대피할 때까지 이곳을 지킨다. 위험하다! 내 방어막 안으로! 문을 지나게 해선 안 된다. 대피선이 뒤에 있다.
우선은 여기를 지킨다. 사령선은 그 다음이다. 미사일이다. 내 방어막 안으로. 붉은 군단이 더 몰려온다. 수호자의 진수를 보여주게.
자발라님, 마지막 왕복선이 떠났습니다. 하지만 대변자는 오지 못했네요. 제가 찾아보죠.
광장은 내가 맡지. 아이코라와 합류해서 대변자를 찾아.
알겠습니다, 사령관님. 아이코라.
대변자가 사라졌네. 붉은 군단, 더는 용납할 수 없어. 이제 내게 자비란 없다.
자발라.
대변자는 아이코라에게 맡기게 우리는 사령선으로 가야 하네. 북쪽 탑으로 향하게 아만다 홀리데이를 그리로 보내겠네. 홀리데이가 오고 있네. 저 우주선을 치워야 해.
탈 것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.
사령관님이 항상 입에 달고 다니던 수호자를 태웠어요.
사령선으로 데려가게. 당장!
거기 뒤에 꽉 잡아! 어서 제발. 뭔가 좀 해봐. 좋아, 수호자. 아픈 데를 걷어차줄 시간이야.